어느 날 갑자기 손이나 얼굴에 불쑥 솟아난 사마귀 때문에 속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 자체로 뭐 통증이나 신체적인 불편을 주지는 않지만 미용상 흉해 보이기 마련인데요. 자, 안미정 씨.
네, 안미정입니다.
네, 그런데 사마귀가 전염이 된다는 게 사실인지요?
네, 그렇습니다. 사마귀는 신체 접촉을 통해서 전염될 수 있는 전염성 피부질환의 하나입니다. 치료가 늦어지면 환자의 몸 여기저기로 번질 가능성이 커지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염될 위험도 높아지는데요. 함께 보시죠.
전염된다는 말은 못 듣고 흔히 보면 이제 농촌에서 어디 물 많이 쓰는 사람들 보면 또 무사마귀라는 게 이렇게 또 나오고 그러잖아요.
가만히 둬도 없어지지 않나요?
흔히 사마귀는 그냥 두면 자연스레 없어진다거나 약만 잘 발라주면 낫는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마귀는 실제로 아, 육 개월 정도 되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소-, 실제로 소실이 되기도 하고요. 한 일 년 정도 기다리면 한 반 정도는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아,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성 질환이고,
실제로 신체 접촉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사마귀 바이러스가 전염될 수도 있고 환자 자신에게도 바이러스가 확산될 우려가 크다는 것입니다. 특히 사마귀 환자의 절반가량이 십 대와 이십 대 초반에 집중돼 나타났는데요.
피부 장벽이 아, 완전하게 성인처럼 그 튼튼하지 못한 시기에 왕성한 신체적 접촉과 활동을 통해서 남들한테 옮겨질 수 있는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 어린이도 애초에 사마귀를 치료하지 않아 온몸으로 사마귀가 퍼진 경우입니다.
처음에 아이 손에 그 사마귀 같은 것이 한두 개 생겼을 때 처음에 그냥 자연적으로 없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뒀었거든요. 근데 이게 자꾸 만지고 하면서 얘가 손, 손에서 또 발로 번지게 되더라고요.
치료가 늦어질 경우 손등의 사마귀가 점차 넓어지면서 손톱이 들린다거나 손가락이 기형으로 변하는 등 치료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손톱 주변에 보면 손톱에서 한 오 밀리미터 정도 후방부에 손톱을 만드는 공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뒤를 침범했을 때 조갑의 변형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사마귀의 경우 그 생김새 때문에 자칫 티눈으로 오해되기도 합니다. 사마귀는 통증을 동반하는 티눈과 달리 심한 자극에도 통증이 없고 표면이 딱딱하고 거칠고 얼굴이나 손을 중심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발바닥에 생긴 사마귀는 티눈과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대체로 사마귀가 밖으로 튀어나오는 성향이 있는데 발바닥에 생긴 경우는 이렇게 걸음을 걷다 보니까 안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실제로 사마귀를 티눈으로 오해하고 군복무까지 마친 김종찬 씨. 처음에 티눈인 줄 알고 티눈고를 붙여 그 크기도 커지고 치료기간도 더 길어졌습니다. 이외에도 사마귀에 대한 오해는 적지 않습니다.
옛날에 머리카락을 이렇게 잡아 매놓으면 뭐 없어진다는 그런 얘기도 있긴 있었어요.
조그만 사마귀는 이렇게 내가 잠자리를 잡아갖고 하니까 떼먹긴 떼먹대요.
사마귀가 외견상 사라진다고 해도 바이러스의 뿌리까지 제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재발 위험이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마귀를 없애기 위해 손으로 긁어내거나 손톱깎이로 깎아내는 경우 전염 위험은 물론이고 상처가 더욱 깊어져 오히려 사마귀를 더 커지게 할 수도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